아무래도 이제 자대 배치를 받게 되면 훈련 받고 나서 이제 신고식을 하잖아, 사실. 신입 들어오고 이러면 신병들 이렇게 신고식도 펼치고 그러는데, 진호는 콩댄스 같은 거 쳤어?
아, 형, 그 멘트 좀 그만하라니까.
나 처음 했어, 지금.
아, 못 해먹겠네, 이거. 안 해. 안 해, 내려줘.
아니, 형 지금 처음 했어.
아, 진짜 뭐 하는 거야, 형, 진짜.
아니,
멘트 좀 그만하라니까, 형. 왜 그래요? 아, 진짜.
나 큰일 났다. 진호야, 형 보호 좀 해줘, 어떻게. 네가 방송대.
형, 내가 보호하기 싫어.
<laughs> 진호, 나 콩나인 할래, 빨리.
아, 너무하네. 또 콩수, 아, 이제 미치겠네요.
알았어. 아, 알았어. 그 뭐 신고식 같은 거.
아, 신고식은, 아, 그렇죠.
뭐 노래 시키고 막 이러잖아, 사실.
근데 저는, 저 부대가 이제 대전이에요. 대전 가서 이제 하는데, 그때 이제 춤을 췄어요.
콩댄스?
아, 진짜!
아니, 알았어. 아니에요. 그니까 댄스 쳤어?
그러니까, 그 춤이라고 하면 되는데 왜 그거 특정 이름으로 딱 해가지고 왜 지칭을 해요, 그거를.
아, 쳤구나, 그럼.
굳이 이렇게 말을 안 해도 그냥 댄스라 그러면은,
알았어. 댄스 쳤어. 그래서.
뭐 오늘 또 분위기 만들어, 이 자식아.
<laughs>
아, 지금 진짜 못 추는 상황이었는데, 진지한 분위기야.
댄스 했어, 그래서.
<laughs> 진지한 분위기인데 춤, 이상하잖아요.
어.
그래서 아, 어떻게 할까 하는데, 이제 어쩔 수 없이 추게 된 게 뭐냐면, 역시 군대가 틀린 게, 내가 안 추니까 막고로 넘어가는 거야.
그치. 그치, 그치.
막고가 춤을 춰. 막고가 막 춤을 추고 있어. 내가 춤을 출 때까지 안 멈춘대. 내가 막 어떻게 하지? 막 이렇게 막 이러고 있는데, 막 춤추고 있어, 막. 진호야 쳐라! 진호야 쳐라! 이러면서. <laughs> 아, 진짜. 어쩔 수가 없어요.
그래서 쳤어?
어쩔 수 없죠. 쳤죠.
아, 그 태민이는 뭐 신고식 같은 거 어떤 거 했어?
저는 노래했어요.
엘리트 코스라니까, 엘리트 코스.
아, 노래했어?
저는 그냥 노래 시키더라고. 좀 춤출 의향은 있었는데 노래 시키니까.
어, 어.
오늘 한번 하자, 그냥.
아, 너 그러면 콩댄스 출 수 있어?
아니 뭐 시키면은 했겠죠. 근데 자꾸 또 말하네.
아, 보고 싶다. 태민이 춤추는 거. 왜냐면 태민이 춤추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. 그 상체만 한번 살짝, 딱 한 2, 3초만 딱 보여줄 수 없어?
아, 이건
진호야.
해봐.
오케이.
아니 지금 이 자세가 안
해봐, 그냥 억지로 그냥.
2초, 3초만 딱. 2, 3초만.
진짜 해야 됩니까?
해봐, 해봐.
자.
진짜 해도 될까? 진짜 해도 될까? 죄송합니다.
자.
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시켰으니까.
자, 이거 빨리 넘어가야 돼.